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올에이솔루션은 산화질소 제조장치를 통한 산화질소수를 다양한 제품으로 생산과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산화질소는 단순히 화학 물질이 아니라 우리 건강과 밀접하게 연결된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함께 알아볼까요? 산화질소가 무엇일까요? 산화질소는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분자로 특히 혈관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산화질소가 신체 내에서 혈관을 확장하는 데 중요한 물질로 밝혀지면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를 밝혀낸 루이스 이그나로 박사는 노벨 생리의학상까지 수상한 만큼 그 중요성은 과학적으로도 입증됐죠. 혈관 건강과 산화질소는 혈관의 내피세포에서 생성되어 혈관을 확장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혈류가 원활하게 흐르도록 도와주며 혈압을 낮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로 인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운동 능력을 향상하기 위해 근육은 더 많은 산소와 영양소를 필요로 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하여 근육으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고 피로를 줄이며 운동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그래서 운동 보충제에 산화질소를 촉진하는 성분이 포함되기도 하죠. 산화질소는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박테리아나 바이러스를 퇴치하는 데 관여합니다. 염증 반응을 조절하고 감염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뇌 건강과 인지 기능. 산화질소는 뇌에서도 신경 전달물질로 작용하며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더불어 뇌 혈류를 증가시켜 뇌졸중이나 치매와 같은 신경계 질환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혈관 건강, 면역력 강화, 뇌 기능 향상 등 우리의 삶에 큰 도움을 주는 산화질소. 이토록 우리 몸에 이로운 산화질소를 산화질소 제조장치를 통해 직접 물에 주입하여 주식회사 올에이솔루션에서 산화질소수가 출시되었는데요. 산화질소수는 현재 총 세 가지 종류의 산화질소수가 있습니다. 산화질소수 오리지널, 산화질소수 당, 퓨리톤 미네랄이 함유된 퓨리에노 산화질소수. 이렇게 총 세 가지의 물이 출시되었습니다. 앞으로 주식회사 올에이솔루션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핵심 원료를 기반으로 다양한 제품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